주식 투자 성공 필수 주식시장 사계절. 봄, 금융장세 또는 유동성장세로 불리우며 일반인이 가장 이해하기 힘든 시기입니다. 왜냐하면 경기 침체로 인해 먹고 살기도 힘든 상황에서 경기를 살리고자 하는 정부의 금리 인하, 재난지원금 배포 같은 적극적인 재정정책으로 저금리가 지속되고 시중에 돈이 넘쳐나면서 고성장에 따른 투자 증가로 부채가 많아 저금리 시 이자 비용이 줄어드는 고성장 기술주 바이오주와 증시 호황 등의 영향으로 실적이 호전되기 쉬운 증권주 등의 상승세가 뚜렷해집니다. 이런 종목들의 시중에 돈이 계속 집중되면서 앞서 언급한 종목들에 이해할 수 없는 급등이 한동안 지속됩니다. 따라서 경기 침체기에 정부가 금리를 낮추고 적극적인 재정정책을 시행한다면 고성장 기술주, 바이오주, 증권주 등에 투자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주식 투자 성공 필수 주식시장 사계절. 여름 실적 장세로 기업들의 실적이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부실 기업들이 망하면서 경쟁업체가 줄어들고 살아남은 기업의 경우 경쟁력이 높아지고 실적도 좋아지게 됩니다. 또한 정부의 경기 부양책의 효과가 나타나면서 소비, 투자, 고용의 증가로 일반인들의 체감 경기도 좋아지는데 이를 실적 장세라고 합니다. 실적 장세에는 기업들이 제품 상품 제작을 위한 원재료 주문 증가로 인해 수혜가 예상되는 철강화, 비철금속 부품 같은 생산재 관련 대표 기업과 경기 회복으로 인한 소비 확산으로 수혜가 예상되는 자동차, 전자, 의류, 쇼핑, 여행 등 소비재 관련 대표 기업을 순차적으로 공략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주식 투자 성공 필수 주식시장 사계절. 가을 역금융 장세에서는 신문과 방송에서 연일 기업들의 사상 최고 실적과 주가 최고가 경신 소식이 이어집니다. 경기 과열에 물가가 상승하기 시작하고 정부는 물가를 잡기 위해 금리 인상을 시작하게 되고 과열된 경기를 진정시키기 위해 돈줄을 틀어막는 정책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서서히 기업들의 실적이 나빠지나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미처 알지 못합니다. 따라서 역금융 장세에서는 즉 사상 최대 실적 소식이 연이어 나타나고 금리 인상 소식이 전해지면 보유 주식에 대한 분할 매도를 통해 이익 실현과 현금 확보를 하는 전략이 최선입니다. 참고로 이 사실을 모르는 개인 투자자들은 이 시기에 주식을 가장 많이 매수해 큰 손해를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주식 투자 성공 필수 주식시장 사계절. 겨울 역금융 장세에서는 금리 인상 등을 비롯한 정부의 긴축 정책 효과로 인해 기업들의 실적 악화가 본격적으로 나타나고 이로 인한 파산 폐업 등 구조조정이 이어지고 주가의 폭락이 지속됩니다. 이 시기에는 거의 대부분의 종목이 하락하는 가운데 일부 작전주 등의 급등이 이어지는데 이미 많은 손해를 본 일반 투자자들이 다시 이러한 작전주에 속아 또다시 큰 손해를 보게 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역금융 장세에서는 알짜 가치주들도 주식시장에 휩쓸려 함께 하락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시기는 철저한 종목 공부와 분석을 통해 이러한 알짜 가치주를 분할 매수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전략입니다. 실제로 주식 투자 대가들은 이 시기에 적극적인 매수를 통해 나중에 큰 이익을 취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